형제님들께서, 형님들, 아우님들께서 우리 박윤구 큰형님 오늘 오셨는데, 형님이 한 말씀 해주시죠. 우리 제 지인들인데 아주 절친들입니다.
아,
전부 다.
자, 우리 정종식이 아우를 비롯해서 여러
전부 다 아우, 대개 아우고 형님이 한 분 있습니다. 72세 되신 형님. 예.
그래, 말 함부로 못하네.
72세 되신 형님이 또 한 분 계세요. 저 밴드에, 짜배기.
그러니까 동지들 여러분들이 한 몸이 돼가지고 변함없는
예. <laughs> 동지. <laughs> 역시.
생활과 또한 협심과 의리로다가 똘똘 뭉쳐가지고서 죽는 그날까지,
의리. 주먹 좀 한번 쥐어주시고.
죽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그날까지, 그러니까 영원토록 힘을 모아 아주 단란하게 건강하게 즐겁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.
죽고 나서도. 예. 영원토록. 예, 일단, 예. 주먹 한번 쥐어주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고맙습니다, 형님. 예.